최근 삼 년 한국 주식시장에서 조용하지만 무서운 혁명이 일어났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데이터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 약 오십조 원에 불과했던 개인 투자자들의 ETF 순자산 총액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사 년 만에 무려 네 배가 폭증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투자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그런데 혹시 당신은 아직도 삼성전자, 테슬라, 엔비디아 같은 한두 종목의 소중한 돈을 묶어두고 아침마다 주가 앱을 열어보며 전전긍긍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왜 똑똑한 투자자들은 개별 주식이 아니라 이티에프라는 바구니에 돈을 쓸어 담고 있는 걸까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백조 원 시장에 뛰어든 투자자 중 상당수가 어, 자신이 뭘 사고 있는지도 제대로 모른 채 그저 남들이 사니까 따라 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것을 끝내드리겠습니다. 이티에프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 복잡한 개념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당신이 지금 당장 뭘 사야 하는지 그 명확한 정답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미 ETF 투자를 하고 있다면 더더욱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당신이 뭘 잘못하고 있는지, 왜 당신의 계좌만 지지부진한지 그 이유를 정확히 짚어드릴 테니까요. 자, 이쯤 되면은 몇몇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ETF? 그거 그냥 펀드 이름만 바꾼 거 아니야? 맞습니다. 아마 십 년 전쯤 은행 창구 직원의 권유로 이름도 어려운 펀드에 가입했다가 원금은 까먹고 비싼 수수료만 꼬박꼬박 떼었던 그런 아픈 기억이 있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요, 국내 주식형 펀드의 연평균 수수료는 일 퍼센트를 훌쩍 넘습니다. 일억을 투자하면은 수익이 나든 안 나든 매년 백만 원 이상이 사라지는 구조죠. 이러니 펀드라는 단어만 들어도 일단 경계하고 보는 게 당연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알겠어. 안정적인 건 알겠는데 이걸로 큰 돈은 못 벌잖아? 개별 주식처럼 십 배, 이십 배 터지는 대박 수익은 불가능한 거 아니야? 혹은 ETF 종류가 수백 개라는데 뭐가 뭔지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뭘 골라야 할지 막막해. 정확히 보셨습니다. 바로 그 지점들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망설이거나 시작했어도 엉뚱한 상품을 고르고 후회하는 겁니다. 귀찮게 분석하는 건 싫지만 은행 예금보다는 훨씬 높은 수익을 원하고 개별 주식의 롤러코스터 같은 변동성은 피하고 싶은 우리 같은 평범한 직장인들의 딜레마죠. 만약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투자 도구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과거 당신이 경험했던 그 펀드와는 완전히 다른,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투자 방식 말입니다. 자, 그럼 그 마법 같은 투자 도구의 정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금융 용어는 잠시 잊어주세요. 대신 주말에 떠나는 캠핑을 한번 상상해 보시죠. 당신은 지금 친구들 앞에서 인생 최고의 바비큐를 선보이고 싶습니다. 첫 번째 방법, 발품을 파는 겁니다. 최고의 스테이크를 사기 위해 마장동 축산시장에 갑니다.
신선한 채소와 아스파라거스를 위해 새벽 가락시장을 헤매고 특별한 시즈닝과 와인을 구하러 백화점 식품관까지 들릅니다. 어떻습니까? 완벽한 바비큐를 위한 최고의 재료들이 모였죠. 하지만 이 과정은 엄청나게 피곤하고 시간도 많이 들고 결정적으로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비싼 재료를 사와서 요리하다가 고기라도 태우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최고의 개별 주식을 하나하나 직접 고르고 투자하는 방식과 똑같습니다. 위험하고 비싸고 또 너무나도 피곤합니다. 그런데 여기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바비큐 밀키트를 사는 겁니다. 이 밀키트 안에는 전문가가 완벽한 궁합으로 골라놓은 최상급 스테이크, 먹기 좋게 손질된 채소, 황금 비율로 배합된 시즈닝과 소스까지 모든 것이 한 팩에 담겨 있습니다. 심지어 실패 확률 영 퍼센트를 보장하는 친절한 레시피 카드까지 들어있죠. 내가 할 일은 그저 포장을 뜯고 순서대로 굽기만 하면 됩니다. 비용은 어떻고요? 각 재료를 따로 사는 것보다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저렴하죠. 눈치채셨나요? 여기서 바비큐 밀키트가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 즉 상장지수펀드라는 이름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식 밀키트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애플, 엔비디아, 코카콜라처럼 시장을 이끌어가는 우량한 기업 주식들을 수십, 수백 개 골라 하나의 완제품으로 묶어놓은 상품. 그리고 우리는 이 완벽하게 구성된 밀키트 한 세트를 단돈 몇만 원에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어떤 종류의 밀키트, 예를 들어 미국 대표 기업 오백 개 밀키트를 살지 아니면 내 미래를 바꿀 반도체 기업 밀키트를 살지만 결정하면 되는 거죠. 더 이상 어떤 고기가 좋은지, 어떤 채소가 신선한지 하나하나 공부하고 발품 팔 필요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밀키트가 개별 재료를 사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얼마나 저렴하고 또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할까요? 이제부터 숫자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지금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들의 주주가 되고 싶다고 결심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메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이 기업들의 주식을 딱 한 주씩만 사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놀라지 마세요. 현재 기준으로 대략 삼백만 원이 넘는 거금이 필요합니다. 웬만한 직장인 일 년치 저축액이죠. 그런데 이 모든 기업들이 핵심 멤버로 포함된 미국 나스닥 백 밀키트, 즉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얼마일까요? 국내에 상장된 상품 기준으로 단돈 이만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삼백만 원짜리 명품 컬렉션을 단 이만 원에 그것도 한 조각이 아니라 컬렉션 전체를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티에프가 가진 첫 번째 마법, 압도적인 소액 투자 가능성입니다. 커피 세 잔 값으로 세계 최고 혁신 기업들의 공동 주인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두 번째 마법은 바로 수수료입니다. 자, 우리가 과거에 되었던 펀드는 수익과 상관없이 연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에 달하는 운용보수를 떼어갔습니다. 일억을 투자하면 매년 백오십만 원이 그냥 사라지는 숨겨진 세금이었죠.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 같은 대표적인 이티에프의 연보수는 얼마인지 아세요?
고작 영 점 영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일억을 투자해도 일 년에 오만 원, 한 달에 사천 원꼴입니다. 이 차이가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원금을 집어삼킬 만큼 거대한 눈덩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티에프는 펀드와 달리 내가 원할 때 언제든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얼마에 샀는지, 오후 두 시에 얼마에 팔았는지 모든 게 이 투명하게 예, 공개되죠. 더 이상 깜깜이 투자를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투자의 전설 워렌 버핏이 왜 아내에게 남기는 유언으로 내 유산의 구십 퍼센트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고 말했을까요? 인덱스 펀드의 아버지 존 보글은 왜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으려 하지 말고 건초더미 전체를 사라고 했을까요? 바로 시장 전체를 가장 저렴하고 가장 효율적으로 사는 방법이 바로 이 이티에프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주식 밀키트가 얼마나 싸고 투명하고 강력한 무기인지 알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마트에 진열된 수많은 밀키트 중에서 대체 어떤 밀키트를 내 장바구니에 담아야 실패 없는 최고의 만찬을 즐길 수 있을까요? 질문에 대한 명확하고 구체적인 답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마치 맞춤 정장을 재단하듯 당신의 나이와 투자 성향에 딱 맞는 국민 이티에프 포트폴리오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먼저 삼십 대 사회초년생과 신혼부부를 위한 공격적인 성장형 포트폴리오입니다. 당신의 가장 큰 무기는 시간입니다. 앞으로 투자할 기간이 삼십 년 이상 남았기 때문에 단기적인 시장의 흔들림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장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할 때죠. 추천 조합은 이렇습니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육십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백 이티에프의 사십 퍼센트를 투자하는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미국 시장 전체를 대표하는 오백 개 우량 기업에 투자해 안정적인 성장을 책임지는 허리 역할을 한다면 나스닥 백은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술주 중심의 강력한 창 역할을 합니다. 지난 십 년간 에스앤피 오백이 약 삼 배 오를 동안 나스닥 백은 무려 오 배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 둘의 조합은 안정성과 폭발적인 성장성을 동시에 잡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다음은 사십 대, 자산을 본격적으로 불려나가야 하는 시기를 위한 균형 성장형 포트폴리오입니다. 여전히 시간은 당신 편이지만 서서히 안정성도 고려해야 할 때죠. 추천 조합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오십 퍼센트, 나스닥 백 이티에프 삼십 퍼센트, 그리고 여기에 미국 고배당주 이티에프 이십 퍼센트를 추가합니다. 고배당주 이티에프는 코카콜라나 존슨앤드존슨처럼 꾸준히 현금을 창출하고 주주들에게 꼬박꼬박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들을 모아놓은 상품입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도 배당금이라는 안전 쿠션이 있어 변동성을 줄여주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오십 대 은퇴를 준비하며 자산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지는 안정추구형 포트폴리오입니다. 이제는 얼마나 버는가 보다 어떻게 지키는가가 더 중요해집니다. 추천 조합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사십 퍼센트, 고배당주 이티에프 사십 퍼센트로 주식 비중을 유지하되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미국 장기 채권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겁니다. 채권은 주식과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식 시장이 불황으로 폭락할 때 안전자산인 채권 가격은 오히려 오르죠.
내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막아주는 최고의 보험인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대 이상 은퇴 후 현금 흐름이 가장 중요한 인컴 창출형 포트폴리오입니다. 모아놓은 자산을 까먹지 않으면서 매달 생활비로 쓸 수 있는 현금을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추천 조합은 고배당주 ETF 오십 퍼센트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극대화하고, 채권 ETF 삼십 퍼센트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극대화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해 자산이 인플레이션에 갉아먹히는 것을 방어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모든 투자의 수익률을 극적으로 높여줄 정부가 공인한 치트키가 있습니다. 바로 연금저축계좌와 아이알피, 즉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입니다. 이 계좌들을 통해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연간 최대 구백만 원 납입액에 대해 십육 점 오 퍼센트, 즉 백사십팔만 오천 원의 세금을 연말 정산 때 그대로 돌려줍니다. 이건 투자 수익이 나기 전에 이미 십육 점 오 퍼센트의 확정 수익을 얻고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은행 예금 이자의 오 배에 달하는 수익을 국가가 보장해주는 셈이죠. 이제 당신은 최고의 레시피와 최고의 조리 도구까지 모두 손에 넣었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면 실패할 확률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좋은 재료를 너무 많이 넣으면 오히려 음식을 망치는 것처럼 말이죠. 에스앤피 오백도 사고, 나스닥 백도 사고, 반도체 이티에프도 사고, 이차전지 이티에프도 사고, 이렇게 분산하면 더 안전하고 좋은 것 아니냐고요? 놀랍게도 그건 분산의 착각이자 당신의 계좌를 녹이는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랬어. 그러니까 에스앤피오백 이티에프도 좀 사고, 기술주 중심이라는 나스닥 백 이티에프도 사고, 요즘 핫하다는 반도체 이티에프도 사두면 위험이 더 잘 분산되겠지? 와, 정말 그럴듯하게 들리죠? 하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이건 분산이 아니라 오히려 특정 종목에 대한 몰빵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요? 그 이티에프라는 밀키트의 포장지를 벗겨서 내용물을 한번 들여다보죠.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최상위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입니다. 그럼 나스닥 백 이티에프는 어떨까요? 똑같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반도체 이티에프는 말할 것도 없죠. 엔비디아의 비중이 무려 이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당신은 세 가지 다른 종류의 밀키트를 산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스테이크가 메인인 요리 세 개를 주문한 셈입니다. 그것도 엔비디아라는 똑같은 부위의 스테이크를요. 결국 당신의 포트폴리오는 분산된 게 아니라 엔비디아와 애플 몇몇 기술주의 주가 등락에 운명이 좌우되는 훨씬 더 위험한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분산의 착각, 첫 번째 함정입니다. 두 번째 함정은 더 달콤하고 위험합니다. 바로 테마의 유혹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메타버스가 세상을 바꿀 거라는 뉴스가 쏟아집니다. 그러자 증권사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글로벌 메타버스 이티에프를 출시합니다. 이차 전지가 미래라고 하니까 이차 전지 소재 부품 장비 이티에프가 등장하고 에이아이가 대세라니 에이아이 반도체 이티에프가 나옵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 하나를 아셔야 합니다.
데이터를 보면 이런 테마형 이티에프는 대부분 그 산업이 가장 뜨겁게 달아올라 주가가 최고점에 가까워졌을 때 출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야 개인 투자자들의 포모, 즉 나만 뒤처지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을 자극해서 상품을 팔기 쉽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말 메타버스 열풍이 정점이던 시기에 출시된 대부분의 메타버스 이티에프들은 이후 주가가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폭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묵묵히 투자한 사람은 안정적인 수익을 거두는 동안 유행을 좇아 테마 이티에프에 올라탄 사람들은 끔찍한 손실을 봐야 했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소액일수록 적게, 굵게 투자하는 겁니다. 당신의 소중한 투자금을 열 개, 스무 개의 이티에프에 쪼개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앞서 말씀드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고배당주, 채권처럼 시장의 몸통을 이루는 세 개에서 네 개의 핵심 이티에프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고 강력한 전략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무엇을 사야 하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철학과 믿음의 문제입니다. 만약 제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미국 기업 오백 개를 사는 행위를 넘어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힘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미국 주식 오백 개를 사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근본적이고 위대한 그 무언가에 돈을 거는 행위입니다. 바로 인류의 끝없는 독창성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난 삼십 년 동안 인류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이천 년에는 닷컴 버블이 터지면서 인터넷은 사기극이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 잿더미 속에서 구글과 아마존이 태어났죠. 이천팔 년에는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모두가 자본주의의 종말을 이야기했지만 인류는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라는 새로운 혁명으로 그 위기를 돌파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팬데믹은 우리의 일상을 멈춰 세웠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백신을 개발해냈고 원격 근무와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인류는 언제나 거대한 문제에 직면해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언제나 그 문제를 해결할 독창적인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그 문제 해결의 최전선에 서 있는 존재들이 기업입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바로 그 과정을 가장 완벽하게 담아내는 시스템입니다. 이 지수는 고정된 명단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진화하는 생명체와 같습니다. 시대에 뒤처진 기업, 예를 들어 필름 카메라의 제왕이었던 코닥 같은 기업은 가차없이 퇴출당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세상을 바꾸는 새로운 강자, 엔비디아나 테슬라 같은 기업이 채우게 되죠. 에스앤피 오백은 인류의 혁신을 이끄는 오백 명의 국가대표 선수단과 같습니다. 부진한 선수는 즉시 이 군으로 내려가고 가장 뛰어난 신인 선수가 그 자리를 차지하는 영원히 지지 않는 팀인 셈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한 주를 산다는 것은 애플의 다음 분기 아이폰 판매량이나 엔비디아의 단기주에 베팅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인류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문제를 만날 것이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백 개의 가장 똑똑한 집단이 치열하게 경쟁하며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인류의 장기적인 우상향, 그 위대한 서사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만 있다면 오늘 내일의 주가 등락은 그저 거대한 파도 위에 있는 작은 물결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지식과 철학을 바탕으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가장 구체적이고 가장 현실적인 첫걸음을 내디딜 시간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한 긴 여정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볼까요? 이티에프 투자는 전문가가 완벽하게 차려놓은 주식 밀키트와 같습니다. 실패하기 어려운 가장 저렴하고 안정적인 부의 길이죠. 하지만 이 모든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실행입니다. 완벽한 타이밍, 완벽한 포트폴리오를 고민하다가 또 일 년, 이 년의 소중한 시간을 흘려보내시겠습니까? 그러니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당장 네, 당신의 인생을 바꿀 아주 작은 행동 하나만 시작하는 겁니다. 바로 지금이 당신의 미래가 바뀌는 순간입니다.